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2022년 1월 6일 금요일 시간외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외 특징주 가기 전에 상한가 특징주 두 종목이 있었는데요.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코맥스고요. 삼성전자 스마트 홈 계획이 있었죠. 스마트 싱킹 공개, 스마트 싱스 스테이션 공개네요. 예, 그 부분 때문에 또 관련주로 코맥스, 며칠 전에는 또 삼진이 요 관련된 부분 때문에 삼성전자 스마트홈 계획 부분으로 며칠 전에는 삼진, 오늘은 코맥스가 상한가에 도달하였습니다. 두 번째 알려드릴 종목은 카이노스메드고요. 중국 최초 단일 복합정 에이즈 치료제 품목허가 승인에 상한가에 도달하였습니다. 카이노스메드의 시가총액은 1614억 원, 거래대금은 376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코맥스는 시가총액이 614억이고요. 거래대금이 109억이네요. 그래서 오늘 두 종목 상한가 종목 언급드렸고요. 다음은 시간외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플라스틱, 미국 조지아주의 공장 설립 소식 때문에 에코플라스틱 10% 상한가 도달하였는데요. 이 내용 좀 보면 현대차의 전기차에 플라스틱 범퍼를 단독으로 공급하고 있는 에코플라스틱이 미국 현대차 전기차 전용 공장 위치한 조지아주에 진출하다는 소식에 강세다. 뭐 이런 내용이죠. 10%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50.4억 원입니다. 에코플라스틱의 시가총액은 991억 원, 거래대금은 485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줌인터넷이고요. 과기정통부 디지털 전략팀 신설 등 개편 소식 속에 지능형 로봇 및 인공지능 테마가 상승하면서 관련주들이 대거 상승했는데요. 줌인터넷 9.98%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18.4억 원입니다. 줌인터넷의 시가총액은 892억 원, 거래대금은 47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룽투코리아인데요. 자회사, 룽투코리아의 자회사 타이곤 모바일 블레스 글로벌 사전 예약 200만 돌파 기사가 있었는데요. 이 내용이네요. 예. 타이곤 모바일의 블레스 글로벌 사전 예약 200만 돌파, 이런 게임인데요.
P2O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7.13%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6억 원입니다. 룽투코리아의 시가총액 802억 원, 거래대금 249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모아데이터고요. 과기정통부 디지털 전략팀 신설, 디지털 전략팀을 신설하는 등 개편 소식 속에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테마 상승 속에 모아데이타 6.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45.2억 원입니다. 모아데이터의 시가총액 923억 원, 거래대금 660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모아데이터는 최근에 또 데이터 센터 관련된 테마로도 엮여서 상승이 있었죠. 다음은 하츠입니다. 주말 미세먼지 하면 하츠 관련주죠. 5.33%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이 많지 않았습니다. 600만원. 주말 미세먼지 황사 유입 예보 속에 미세먼지 테마 강세 흐름 속에 하츠가 5.33% 상승하였습니다. 하츠의 시가총액은 696억 원, 거래대금은 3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보락이고요. 과기정통부 디지털 전략팀 신설 개편 소식 속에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테마 소식 속에 셀바스AI 4.19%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AI의 요 차트를 열어놨어야 되는데 보락이 48.6억이었고요. 셀바스 A부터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셀바스 A는 3.57%, 17.59%고요. 셀바스 A의 시가총액은 1,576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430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보락을 빼먹었었네요. 보락은 LG화학이랑 미국 아베오 합병 계획 때문에 상승이 있었는데요. 예, 여기 내용 안 나오나요? 네. 이 내용 한번 찾아보시고요. 아베오 주총의 승인 소식 속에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보락 4.19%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48.6억 원입니다. 보락의 시가총액은 1219억 원, 거래대금 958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셀바스 A는 넘어가고요. 했으니까 다음에 에스넷, 셀바스AI, 다음에 에스넷, 요 같은 소식에 네트워크 통합 사물 인터넷 테마 상승 속에 에스넷 3.37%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 3.1억 원입니다. 에스넷의 시가총액 907억 원, 거래대금 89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데이타솔루션이고요. 3.34% 상승하였고요. 예, 요 내용 시스템 통합 지능 로봇 테마 상승 속에 과기정통부 디지털 전략팀 신설 개편 소식, 예, 3.34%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1.9억 원입니다. 데이타솔루션의 시가총액 1,066억 원, 거래대금 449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위즈코프고요. 같은 소식에 2.39% 상승하였고요. 네, 시간외 거래대금은 6,500만 원입니다. 위즈코프의 시가총액은 558억 원, 거래대금 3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크린앤사이언스고요. 주말 미세먼지 황사 유입 예보 속에 미세먼지 테마가 상승하면서 2.23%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8,900만 원입니다. 크린앤사이언스의 시가총액은 728억 원, 거래대금 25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삼진이고요. 예, 요 소식에 2.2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8.3억 원입니다. 삼진의 시가총액은 588억 원, 거래대금은 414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오스템 임플란트고요. 환기 종목이죠. 예, 밑꼬리 달고 쭉 올라왔네요. 중국 임플란트 제품 부적합 판정 사실 무근 기사. 예, 환기 종목인데 또 이런 황당한 소식까지 겹치면서 이렇게 떨어졌었네요. 1.98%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는 31.8억 원입니다. 오스템 임플란트의 시가총액은 1조 8,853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1,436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거래대금 상위 순으로 빠르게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플라스틱이 50억 원, 보락이 48억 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46억 원, 모아데이타 45억 원, 룽투코리아 36억 원, 데이타솔루션 31억 원, 오스템 임플란트 시간에서 31억 원 거래되었고요. 줌인터넷 18억 원, 셀바스AI 17억 원, 삼진이 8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다음 주 월요일에도 시간의 특징주, 상한가 특징주 잘 살펴보셔서 성공적인 매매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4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 딱 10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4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주식 종목 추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소개합니다. 콕스톡에서 VIP 패키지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 콕스톡의 시가매매, 장중매매, 종가매매 추천 서비스를 한 번에 매일 3번의 추천을 받아보세요.
개인 투자자들의 한결같은 고민, 종목 선택의 어려움, 시간적인 여유 부족, 답은 콕스톡에 있습니다. 콕스톡의 추천 결과를 직접 확인해보세요. VIP 패키지 서비스는 1년에 99만원입니다. VIP 패키지 서비스의 세 가지 혜택도 이용해보세요. VIP 패키지 서비스 이용 방법 안내드립니다. 회원 가입 후 VIP 패키지 서비스 신청, 무통장 입금 후 서비스 시작, 간편 가입으로 더 쉽고 빠르게 언제든 문의주세요. 주식 종목 추천은 콕스톡. 어서 콕스톡을 검색해 VIP 패키지를 만나보세요.